입니다. 그리고 이천십팔 년 보훈문화훈장을 받으셨고요. 어, 주요 작품으로는, 주요 작품으로는 우상의 눈물, 교육 문제를 그린 우상의 눈물, 그리고 분단 문제를 그린 아베의 가족.
이런 내용이 춘천을 배경으로 한 소설들을 썼고, 그 다음에 박종화 선생, 박종화 선생의 자그마한 저구르마에 춘천 배경이 조금 나옵니다. 오영수 선생의 난 내가 작가라는 얘기를 김유정 마을에서는 어떤 사람한테 얘기 안 했어요. 그래서 김유정 얘기만 하라고 김유정 소설 읽게 만드는 일만 하다 보니까 나중에 알고 보니까 왜 이렇게 김유정을 좋아해요 그랬습니까? 아베 가족을 썼더니 그 쓸 때 옛날에 한창 아베, 일본 아베 수상 그거하고 관계없이 지난번에 일본 소설, 내 소설 우상의 눈물 번역하는 사람들이 여기 한국에 왔어요. 와가지고 그러는데 그 아베 가족 보고 전상책에 빨간 동백꽃을 쓴 거죠. 소설 읽어보면 빨간 동백꽃은 노란 꽃, 향긋한, 향긋한 냄새가 난다. 꽃에서 냄새가 나고 이 풀 비벼도 냄새가 나고 왼발을 보면 냄새가 나죠. 냄새 나는 남. 우리 김영선 교수님이 저한테 질문, 무슨 질문도 해줬습니다.
예, 예, 예.
제가.
궁금한.